차가운 물과 따뜻한 물, 먼저 어는 건 누구일까? 평소 물이 얼 때 당연히 차가운 물이 먼저 언다고 생각하죠. 하지만 놀랍게도 과학은 이 장스를 뒤집었습니다. 오늘의 과학 내기, 뜨거운 물이 더 빨리 어는 이유, 들어보시죠. 실제로 천구백육십 년대 탄자니아의 한 학생 에렌가 음펜바가 아이스크림을 만들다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. 뜨거운 우유를 냉동실에 넣었더니 차가운 우유보다 먼저 얼어버린 겁니다. 처음엔 아무도 믿지 않았죠. 그러나 나중에 과학자들이 이 현상을 검증하면서 그의 이름을 따서 음펜바 효과, 므펜바 이펙트라 불렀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뜨거운 물이 차가운 물보다 빨리 얼 수 있을까요? 아직 백 퍼센트 확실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여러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. 첫째, 증발 효과입니다. 뜨거운 물은 먼저 수증기로 날아가면서 냉동해야 하는 물의 양 자체가 줄어들어 결과적으로 빨리 어는 것처럼 보입니다. 둘째, 대류 현상입니다. 뜨거운 물은 온도차가 클수록 대류가 활발하게 일어나 물 전체의 온도가 더 균일해집니다. 이 때문에 차갑게 식는 과정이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. 셋째, 수소결합 재배열 가설. 뜨거운 물에서는 물 분자 사이의 수소결합이 부분적으로 깨져 냉각 시 다시 결합할 때 에너지가 효율적으로 방출된다는 이론도 있죠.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음펜바 효과는 단순히 온도나 대류 문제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. 물의 순도, 용기 재질, 냉각 속도, 공기 흐름 등 다양한 변수들이 얽히면서 생기는 복합적인 현상으로 보고 있습니다. 심지어 어떤 실험에서는 이 효과가 재현되지 않기도 해 과학자들 사이에서도 여전한 논쟁거리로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놀랍게도 뜨거운 물이 먼저 얼 수도 있다 입니다. 단, 항상 그런 것은 아니죠. 이건 조건과 상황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. 오늘의 과학 질문, 당신은 맞히셨나요? 일상의 호기심이 새로운 과학이 되는 순간, 지금까지 오늘의 과학이었습니다.